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장혁입니다. 아토피피부염은 그 증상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고 임상에서 다른 피부질환과 굉장히 혼동되고 진단 역시 잘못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소아들의 아토피 역시 나타나는 모습들은 제각각이지만 일반적인 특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생후 2개월에서 2세 정도까지 주로 나타나는 증상들은 얼굴의 특징적인 발진입니다 얼굴 중에서도 특히 볼에 나타나는 습진이 특징적이고요 이 습진이 두피라든가 목, 전신으로 퍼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2세에서 10세 정도까지의 소아형 아토피는 얼굴과 목의 습진병변, 그리고 주관절, 슬관절에 접히는 부위에 생기는 특징적인 발진입니다 때문에 영유아기에 아주 어린 시절에 얼굴에 발진, 홍반, 진물 등의 그런 습진 병변이 생겼다거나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서 목이라든가 팔, 다리에 접히는 부분에 발진이 나타난다면 아토피 피부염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